자, 이번 시간에는 제목 보시는 것처럼 연쇄무효 사건이라고 하니까 뭐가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요. 그 내용이 그것입니다. 무효인 관리인이, 그러니까 적법하게 선임되지 않은 관리인이 소집한 관리단 집회에서 선임된 관리인 선임도 무효가 된다, 이렇게 본 판례가 있어요. 이 판례가 사실 제가 관여했던 판례인데 이 판례를 한번 소개해 보고자 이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게 어떤 쟁점이었느냐 한번 보시면, 제목을 보시면 이게 당연한 내용처럼 보여지거든요. 무효인 관리인이 자기가 독자적으로 소집했으면은 그때 선임된 관리인도 무효가 되는 거 아니냐라고 볼 수 있지만, 이게 현실적으로는 이런 쟁점들이 논의가 잘 안 되는 이유는 이게 새로운 집회를 열어버리면 종전의 하자를 다투는 실익이 없다라고 보는 판례의 태도 때문입니다. 무효인 관리인이 소집을 했고 이 소집된 총회에서 새로운 사람을 뽑았는데 새로운 총회 이전에 뽑힌 관리인에 대해서 어떤 직무정지 가처분이나 이런 하자를 주장하면은 이게 과거의 법률상 이익을 다투는 것으로서 실익이 없다라고 봐서 이거를 각하시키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래서 상가 같은 경우는 종전관리인이 아니라 지금 새롭게 뽑힌 관리인의 지위를 문제 삼고 있던 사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쟁점이 되고 문제가 됐던 거예요. 이것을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이걸 질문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는 경기도 성남에 있는 상가 오피스텔 건물의 소유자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저희 건물 최초 입주 당시 관리회사가 주도해서 서면결의로 관리인을 선임했는데 이러한 관리인의 자격에 대해서 저희 같은 소유자들이 이의를 제기하니까 갑자기 입장을 바꾸어서 그 관리인으로 선임된 그 사람이 새로 관리인을 선임하겠다면서 신규 관리단 총회를 열겠다는 소집통지서를 발송했습니다. 어차피 최초에 선임된 것이 잘못되었다고 한다면 이런 잘못된 관리인이 소집한 관리단 집회는 그 자체로서 무효가 되는 것 아닌가요? 자, 이게 핵심 쟁점이었던 사례입니다. 관련된 법을 한번 보시겠어요? 자, 상가 오피스텔이니까 집합건물이잖아요. 집합건물이니까 집합건물법 적용을 받습니다. 보시면 제33조에 제1항부터 3항까지는 관리인이 있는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관리인이 있는 경우에 관리인은 임의로 적절한 시기에 관리단 집회를 소집할 수 있는 것이고, 만약에 구분 소유자 5분의 1 이상이 회의 소집을 요구하면 거기에 응해야 되는 것이고, 만약에 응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법원 허가를 받아서 관리단 집회를 소집할 수 있다. 구분 소유자 5분의 1 이상이 이 조항이기 때문에 1, 2, 3항은 관리인이 있는 때를 말하는 것이고요. 제4항은 관리인이 없는 경우를 말하는 것이에요.